안녕하세요. 2024년 12월 16일 월요일 아침 7시 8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를 찾고자 하시는 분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글을 올려놨는데 오늘의 뉴스 테마 호재 6가지 쭉 올려놨고요. 지난주에 주말에 나스닥, 다우존스, S&P 500, 뉴욕 증시가 혼조세로 마감을 한 이런 상황입니다. 일단은 코스피 잠깐 살펴보면요. 2494포인트로 2500선을 지금 넘보고 있는데요. 그래도 탄핵 정국의 불확실성이 지난 목요일, 토요일 날 완화되면서 또 상승할 수 있는 범위에 들어왔습니다. 2500선을 뚫고 오늘 올라갈 걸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이번 주 증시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소추안이 가결되면서 이렇게 불확실성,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완화되고 있는 가운데 있고요. <clears throat> 미국의 FOMC 결과를 주목하는 또 한 주가 되고 있습니다. 주 초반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 폐기 소식과 또 여러 가지 지난주에 그런 부분 때문에 2400선 아래로 이렇게 또 월요일 날 떨어졌다가 그 이후에 4거래일 동안 반등에 성공했는데요. 지금 현재 2500선을 오늘 이렇게 또 회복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국회 탄핵 소추안 가결에 따라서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완화하고 안정을 좀 찾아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서요. 지금 현재 우리 시장에서는 FOMC에서 금리 인하를 확실히 하는 가운데 있고 또 정치 불안도 좀 가시고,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원달러 환율 또한 1,400원 선에 지금 고착화됐는데요. 1,450원인 심리적인 저항선은 넘지 않고 있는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안심인데, 내년 1월 20일 트럼프 지금 취임 때까지 1,400원대에 고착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동안 과거 탄핵 이후에 증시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과거 역대 탄핵 정국의 코스피 추이를 좀 보다 보면 이렇게 탄핵 소추안 발의가 되고 가결이 된 이후에 이 노무현 때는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우리 시장의 이런 상황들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우리 지금 시장에서도 이 토요일 날 탄핵 이후에 조금 역대 탄핵안 가결 사례를 보면서 또 살펴봐야 될 이런 상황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때의 이런 모습하고 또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탄핵 소추안 가결이 6입니다. 그 이후에 상승을 했고요. 박근혜 전 대통령 때 탄핵 소추안 가결 이후에 쭉 상승했습니다. 이런 걸로 봐가지고요. 우리 오늘부터 조금 안정세를 보이면서 상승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탄핵 정국이 요동치면서 이 주식시장의 불확실성도 이렇게 또 변동성을 보일 걸로 보이는데요. 과거의 이 탄핵 국면에서도 중장기적으로는 급락 후 회복세를 보이는 이런 모습을 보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탄핵 정국의 불안감으로 얼어붙은 이 투심 단기간은 개선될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오늘부터는 좀 상승을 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번의 탄핵, 이번에 윤석열 전 대통령의 또 이 탄핵, 이것들이 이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오늘부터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우리는 이 고 노무현 전 대통령, 박근혜 전 대통령 때와 조금 다른 부분은 이 당시에는 그 펀더멘탈이 조금 지금 괜찮았는데 현재 우리 시장은 수출도 내수도 또 투자도 그렇고요. 전체적으로 변동성이 굉장히 커질 걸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가 신용도까지 지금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비상계엄 사태 여파에 대한 불확실성이 지속될 이런 염려, 뭐 또 이런 탄핵 정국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계엄 가능성이 소멸됐고 뭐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이 가결되면서 이와 같이 점점 우리나라 증시가 안정을 찾아가지 않을까 뭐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에서 또 한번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뉴스 테마 호재 어떤 것들이 우리 시장을 움직일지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남북 경협과 관련된 이런 뉴스가 좀 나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1월 20일 출범하는 T2, 이 행정부에서 대북 업무를 포함하는 특별 임무를 담당할 특사, 지금 그리넬이라고 지명이 됐는데요. 이게 남북 경협주 관련해 가지고 움직일 가능성이 있으니까 같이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시리아 내전 종식이 되면서 이런 시리아 혁명이 또 주변 아랍국으로 변하지 않을까 뭐 이런 염려가 또 있는데요. 제2 아랍의 봄 이런 우려가 확산되고 있고, 여기에 이집트라든가 사우디, 아랍에미레이트, 요르단 이런 그 지금 자국민 경계 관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틈을 노려 가지고 지금 이스라엘이 시리아 점령을 노골화하고 있는데요. 시리아를 철권 통치했던 이 정권이 반군에 의해서 무너지면서 지금 현재 아랍 국가 왕정에 의해서 또 독재 권력에 의해서 강력한 통치를 유지하고 있는 이 아랍의 제2의 아랍의 봄이 확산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염려가 있어서 석유 관련주, 천연가스 관련주들이 조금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지금 가상화폐 비트코인과 관련된 관련주들 지금 현재 CPI 발표 이후에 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 같은 이런 그 관련주들 움직임이 있습니다. 금주에 또 FED 연준의 FOMC 이후에 변동성이 좀 있을 걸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극심한 변동성에 또 지금 현재 15만 달러까지 비트코인 가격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1월 20일까지 이 1억 달러를 넘보고 있었는데요. 이미 돌파를 했고 15만이 아니고 1억 5천만 달러를 지금 목표로 가고 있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으니까 조금 변화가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 이재명 관련주, 한덕수 관련주, 또 여기에 우원식 국회의장 관련주까지 같이 다 올라오고 있는데요. 여기 하나 덧붙인다면 김동연 관련주가 상당히 부각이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사법 리스크가 굉장히 있는 가운데 있어서 윤 대통령의 또 탄핵, 헌법재판소의 이 시간, 그리고 이재명의 이런 그 사법 리스크의 시간이 누가 더 빠를지와 관련해 가지고 여기에 따라서 김동연 관련주가 제2의 민주당 이런 후보로 지금 등극했습니다. 제3위에서 조국이 오늘 깜빵에 가면서 김동연이 부각이 될 겁니다. 오늘 조국이 깜빵에 확실히 들어가면 김동연 관련주가 부각이 될 걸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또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 여러 가지 한동훈 정리도 해야 되고요. 또 비대위 체제로 가면서 내용을 겪고 있는 국민의힘도 또 이 변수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수소와 관련된 이런 관련주의 움직임도 예상되고 있는데요. 경북 구미에 또 이 AI 데이터 센터 수소 발전소를 짓는다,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이 수소 관련주들의 움직임도 예상이 됩니다. 구미에 2028년도까지 AI 데이터 센터하고 수소 연료 전지 발전소가 결합된 이런 복합시설을 구축합니다. 그래서 이런 수소와 관련된 이런 관련주들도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일본의 골판지 덤핑 저가 밀어내기와 관련해 가지고 일본산 골판지 원지와 관련해서 국내 골판지 원지 업계가 지금 반덤핑 제소를 추진한다는 이런 소식이 있습니다. 일본 제지와 관련해서 일본산 저가 골판지가 고품질의 국산 종이로 둔갑해 가지고 시장을 지금 잠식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반덤핑 제소를 추진한다는 이런 소식이 제지와 관련된 관련주들이 좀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움직일 만한 이런 그 요소들을 한번 살펴보면요. 금방 얘기했던 제지 관련주, 무림 SP라든가 한국제지, 영풍제지, 또 대림제지 같은 이런 일본의 반덤핑 제소를 지금 하고 있는 이런 그 우리 제지 산업들 또 올라올 가능성이 있고요. 수소와 관련해 가지고 두산 퓨얼셀이라든가 미코, 동아화성 같은 이런 구미의 2조 원대의 AI 데이터 센터와 수소 발전소를 짓는 이런 소식 때문에 같이 올라오고 있고요. 지금 탄핵 정국에 탄핵이 가결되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노무현 박근혜 이때에 탄핵 가결 이후에 증시가 안정화를 찾고 올라갔습니다. 다만 지금 사태는 우리가 지금 수출이 저조하고 국내 지금 내수도 저조하고 또 투자도 그렇고 생산도 그렇고 모든 것이 지금 펀더멘탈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변화가 있을 수도 있지만 탄핵 가결 이후에 안정세를 찾아가면서 전체적으로는 다 상승을 했다 이렇게 보시고요. 특히 김동연 관련주, 지금 경기도지사 김동연 관련주, 이런 관련주의 움직임도 예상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PM 풍년이라든가 대창 같은 이런 김동연 관련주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여기에 가상화폐, 비트코인 관련주들, 이 점점 1억 5천 달러에 이 근접할 수 있다라는 이런 그 뉴스도 나오고 있고요. 이미 지금 현재 폭발적인 힘을 갖고 있는 이런 가상화폐 비트코인 관련주 같이 올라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시리아 관련해서 시리아 혁명 열기가 아랍국 전체로 번지지 않을까, 이런 것들이 석유와 또 천연가스와 관련된 이런 관련주까지 같이 움직이게 합니다. 트럼프가 북한 문제 특별임무의 대사를 또 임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남북 경협주와 관련해서 일신석재라든가 남북 관련 남광토건, 그리고 인디에프, 그리고 이화 공영까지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이 6가지 뉴스 테마 호재를 갖고 저와 함께 또 성공투자 기원 드리고요. 오늘도 저와 함께 8시 40분 전으로 카톡으로 소통하면서 오늘 월요일 화이팅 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